네, 여러분, 우리가 기행문 쓰기 단원을 뒤로하고 이번에는 여러분 교과서 이백삼십사 쪽부터 있는 팔 단원을 공부할 텐데요. 이 팔 단원에서는 크게 두 가지를 공부할 겁니다. 첫 번째는 낱말을 만드는 방법을 공부할 거고요. 두 번째는 배경 지식을 사용해서 글을 읽는 연습을 할 겁니다. 자, 배경 지식이 뭐냐면요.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지식, 내가 본 것, 들은 것, 경험한 것 등등을 합한 이미 알고 있는 지식을 말합니다. 자, 정리하자면 배경 지식을 활용해 글을 읽는다는 건 내가 모르는 새로운 글을 읽을 때 원래 알고 있던 내용을 떠올려서 그거를 활용해서 새로운 것을 이해한다는 뜻이죠. 요것도 이번 단원에 배울 겁니다. 일단 이번 시간에는 낱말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여러분 교과서 이백삼십육 쪽으로 와서 여기에 있는 만화를 한번 읽어볼게요. 이백삼십육 쪽으로 넘어와서 선생님이랑 같이 만화의 내용을 살펴봅시다. 먼저 일 번 컷. 시온아, 책을 읽다가 바늘방석이라는 말이 나왔는데 바늘방석이 뭘까? 나 뜻을 잘 모르겠어. 그랬더니 시원이가 얘기하죠. 바늘방석? 바늘 더하기 방석 아닐까? 바늘이란 뜻이랑 방석이란 뜻 합친 거 아니야? 라고 이야기를 나누죠. 두 번째, 아, 그러면은 바늘이라는 거는 우리가 아는 그 바느질할 때 쓰는 뾰족한 거고 방석은 자리에 앉을 때 쓰는 거니까 바늘방석은 바늘처럼 뾰족한 방석이라는 뜻이겠구나. 그랬더니 선생님이 말씀하십니다. 오, 두 친구 제법인 건 바늘방석은 맞아. 바늘 더하기 방석이야. 이거의 정확한 뜻은 앉아있기에 너무너무 불안한 자리를 가리키는 말이란다. 라고 하시네요. 실제로 바늘방석이 없죠, 실제로는. 그런데 여러분이 방석이라는 거는 앉을 때 이제 좀 편하려고 깔고 앉는 물건인데 그 방석에 다 바늘이 꽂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잘 앉아 있을 수 있을까요? 언제 엉덩이 찔릴지 몰라서 불안해하지 않겠어요? 바늘 방석이라는 건 앉아있기에 너무 불안한 자리를 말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내가 마음 놓고 게임하면서 유튜브 보면서 천천히 밥을 먹고 싶은데 옆에서 선생님이 와가지고 계속 이거 먹어라, 용주야 시금치 먹어야지, 당근 먹어야지, 어묵 먹어야지 계속 잔소리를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체할 것 같겠죠? 요렇게 앉아있길래 불안한 자리를 바늘방석이라고 한답니다.
이런 식으로 뜻을 내가 모르는 낱말은요, 이미 내가 아는 뜻, 이것도 일종의 배경 지식이죠. 내가 아는 뜻으로 그 뜻을 짐작해 볼 수 있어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리고 이 시원이가 예를 하나 드는데요. 선생님, 그러면 맨주먹이라는 말은 맨 플러스 주먹인가요? 맨이라는 낱말과 주먹이라는 낱말로 나눌 수 있죠? 맨이라는 거는 다른 것이 없다라는 뜻이니까 맨 주먹이라는 건 주먹은 주먹인데 다른 게 아무것도 없는 주먹, 빈 주먹이라는 뜻이겠네요. 장갑이나 무기 같은 것을 착용하지 않은 그냥 생 주먹이라는 뜻이겠네요. 라고 자기가 이미 알고 있는 맨이라는 뜻과 주먹이라는 뜻을 합쳐서 나름대로 새로운 뜻의 의미를 짐작하죠. 그랬더니 선생님이 그렇지. 이렇게 바늘, 방석, 맨, 주먹처럼 낱말을 쪼개서 살펴보면 뜻을 쉽게 짐작할 수 있단다 라고 말씀해 주시네요. 자, 이번 시간에는 낱말의 짜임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두 가지 낱말을 합쳐서 새로운 낱말을 만드는 경우가 있어요. 더 예시를 들어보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백삼십칠 쪽으로 넘어와 볼래요? 이백삼십칠 쪽. 자, 이 번. 낱말의 짜임을 생각하며 물음에 답해 봅시다. 자, 다음 낱말은 어떤 낱말을 합쳐서 만든 것인지 생각해보고 뜻을 짐작해 보세요. 자, 여러분, 사과나무, 사과 더하기 나무. 사과나무는 무슨 뜻이에요? 나무는 나무인데 어떤 나무? 사과나무니까 아마도 사과가 열리는 나무겠죠. 여기에 간단히 적어봅니다. 포도가 열리는 나무는 포도나무일 거고 사과가 열리는 나무는 사과나무겠죠. 두 낱말을 합쳐서 새로운 낱말을 만드는 그런 상황을 보고 계십니다. 요 위에 거는 어렵지 않아요. 자, 그런데 아래 보라색 상자를 보면 이번엔 색깔을 나타내는 낱말, 검, 붉다 라는 말 들어봤나요? 보통 우리가 피의 색깔을 얘기할 때 검붉은 색이라고 얘기를 하죠. 왜요? 그냥 빨갛기만 하지 않고 살짝 검정색이 섞여 있는데 사실 검붉은 피는 이제 체했을 때 나오는 나쁜 피예요. 좋은 건 아닙니다. 검붉다라는 말은 그냥 붉다가 아니라 검정색이 섞인 모양. 검정색과 검정과 빨강이 섞인 색을 검, 붉다. 검정의 검, 붉은색의 불이라는 말이 더해져서 검정과 붉은, 검정과 빨강이 합쳐져 있는 섞인 색을 검붉다라고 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원래 알고 있는 낱말의 뜻을 사용해서 새로운 낱말의 뜻을 짐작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간단히 적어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번을 볼게요. 자, 이 번은요. 뜻을 더해주는 말과 뜻이 있는 낱말로 나누어 보고 어떤 뜻을 더해주었는지 살펴보라고 하네요. 우선 여기 밑에 연두색 박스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자, 바늘처럼 바와 늘로 나누면 뜻이 이상해져 버리는, 없어져서 더는 못 나누는 낱말을 단일어라고 하고요. 바늘은 아까 말하는 뭘로 할까요? 어, 사과나무로 예를 들어보면 사과나무라는 낱말은 사과랑 나무를 쪼갤 수가 있어요. 쪼개도 각각의 뜻이 살죠. 자, 그런데 바늘은 바랑 늘로 나누면 의미가 사라져버리기 때문에 더 나누면 안 됩니다. 그쵸? 바늘 방석과 사과나무를 보면 바늘 방석일 때는 사과나무처럼 바늘 따로 방석 따로 나눌 수 있었는데 바늘이 된 순간 얘는 더 나눌 수가 없어요. 그냥 이대로 나누고 끝이에요. 이렇게 더 나눌 수 없는 단어를, 낱말을 단일어라고 하고요. 나눌 수 있는 낱말을 복합어라고 한다고 합니다. 알겠나요? 자, 그러면 일단 이렇게 낱말을 무조건 다 나눌 수 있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나눠 놓으면 더 이상 못 나눌 수 있다라는 걸 알아두고 여기 뜻을 더해주는 낱말과 뜻이 있는 낱말로 한번 나누어 볼게요. 자, 일단 여러분이 한번 나눠 보실래요? 햇밤은 뭐랑 뭘로 나눌 수 있을까요? 햇밤. 어떻게 나눠요? 두 글자니까 이렇게 반반 나누면 되죠? 누구랑 누구? 햇, 밤. 덧신은 어떻게 나눠요? 덧, 신. 이렇게 나눌 수 있겠죠. 자, 그런데 문제에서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뜻을 더해주는 말과 뜻이 있는 낱말로 나누어 보랬잖아요. 우리는 햇밤을 햇과 밤으로 나누고 덧신을 덧과 신으로 나누었어요. 이게 뜻을 더해주는 말과 뜻이 있는 낱말로 나눈 거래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햇, 밤으로 나눴을 때 밤의 뜻은 있어요. 무슨 뜻이에요? 먹는 밤, 열매, 밤나무에서 열리는 열매를 밤이라고 하죠. 덧신의 신도 뜻이 있어요. 뭐예요? 신발이요, 신발. 자, 그런데 햇은 이 자체로 뜻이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뜻을 더해주는 낱말이에요. 어떤 뜻을 더해주냐면 햇밤이라는 것, 햇은 막 열린, 막 태어난, 막 지금 거둔 곡식을 나타낼 때 이렇게 햇이라는 뜻을 더해줍니다. 햇밤 하면 막 나온 밤, 햇과일 하면 막 수확한 발. 이렇게 햇이라는 말은 이 자체로 뜻이 뭔가 있기보다는 원래의 뜻을 좀 더해줄 때 쓰이는 낱말입니다. 덧신 같은 경우는요. 덧신. 신이라는 낱말은 이 자체로 뜻이 확실해요. 신발할 때 그 신이에요. 자, 그런데 덧신의 덧은요. 요 자체로 의미가 충분하다기보다는 신이라는 낱말의 뜻을 더해주는 친구입니다. 어떤 뜻을 더해주냐면 겹쳐 입는다. 겹치다. 겹쳐서 신는 것. 자, 덧신은 어떤 신? 겹쳐서 신는 신. 한 겹 더 겹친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자, 이빨 중에 덧니 있죠? 약간 징그러울 수도 있는데 덧니는 어때요? 이가 원래 하나여야 하는데 두 개가 겹쳐서 난 걸 덧니라고 하죠. 덧신도 여기 그림처럼 원래 신이 따로 있는데 이 위에 더 겹쳐서 신는 신을 덧신이라고 합니다. 다시 햇밤을 햇과 밤으로 나눴는데 밤은 뜻이 있는 낱말, 밤나무에서 열리는 열매. 햇은 뜻을 더해주는 낱말. 그냥 밤도 밤이고 햇밤이라 하면 밤 중에서도 막 딴, 막 나온 그 계절의 밤을 햇밤이라고 하고요. 또 덧신의 신도 뜻이 있는 낱말은 신인데 덧이라는 뜻을 더해주는 말이 붙어서 신은 신인데 겹쳐서 신는 신을 덧신이라고 하는구나. 이렇게 뜻을 좀 더 풍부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낱말을 쪼갰는데 쪼갤 수 있는 낱말은 모두 뭐예요? 사과나무에서 사과 따로 나무 따로, 검불따에 검 따로 불따 따로, 햇밤에 해 따로 밤 따로, 덧신에 덧 따로 신 따로, 이렇게 쪼갤 수 있는 낱말을 어떤 어? 복, 합, 어라고 합니다. 복합어. 쪼갤 수 없는 거 예를 들어 바늘에서 바랑늘을 나누면 이상하죠. 더 이상 의미를 잃게 되죠. 이렇게 못 나누는 건 단일어라고 합니다.
알겠죠? 우리가 이백삼십팔 쪽으로 와서 다시 한번 낱말의 뜻을 쪼개보는, 쪼개보는 활동을 할 건데, 일단 이백삼십팔 쪽의 낱말을 쭉 보고 요거를 이백삼십구 쪽으로 가져와서 단일어와 복합어로 나눠 볼 겁니다. 이백삼십팔 쪽에 보면 과일을 파시는 사장님이 계시고 어떤 낱말들이 있나요? 다 과일이네요. 풋, 사과, 산, 딸기, 복숭아, 자두, 수박, 방울, 토마토, 감자, 오이. 자, 뭔가 느낌이 오나요? 더 이상 쪼개면 안 되는 낱말, 쪼갤 수 없는 낱말과 한 번쯤 쪼갤 수 있는 낱말이 지금 섞여 있는 것 같죠? 자, 쪼개면 안 되는 낱말 무슨 어? 단일어. 쪼갤 수 있는 낱말은 복합어. 자, 예를 들어서 방울토마토는 쪼갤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방울토마토. 줄여서 방토라고 부르는 방울토마토는 쪼갤 수 있죠. 어떻게? 방울 따로 토마토. 방울토마토는 어떤 토마토예요? 방울 모양의 동그랗고 작고 귀여운 토마토를 방울토마토라고 하죠. 자, 반면 오이는 쪼갤 수 있어요? 없어요? 오이. 오랑 이를 쪼개면 뜻이 안 생기죠. 잃어버리죠. 이렇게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낱말을 단일어라고 합니다. 방울토마토처럼 쪼갤 수 있는 걸 복합어라고 하고요. 자, 그러면 잠깐 영상을 멈춰놓고 여기 과일 가게 사장님이 갖고 계신 요 이 과일 낱말들을 단일어와 복합어로 여러분이 한번 나눠 주시고요. 다 나누신 분은 이백삼십구 쪽을 선생님이랑 같이 복습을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이백삼십팔 쪽의 그림을 보고 단일어와 복합어로 여러분이 나눠 보세요. 영상 멈춰놓고 해결해 보십시오. 어떤가요? 사 번에 있는 문제 풀어봤나요? 어떠어떠한 복합어가 있었어요? 풋, 사과. 나눌 수 있어요? 없어요? 풋, 사과. 풋이랑 사과 나눠도 뜻이 남아있죠. 산딸기는 산이랑 딸기 나누면 뜻이 살아요? 안 살아요? 살아요. 산 따로 딸기 따로. 자, 또 뭐가 있을까? 방울토마토는 아까 우리 방울이랑 토마토 나눴고, 복숭아는 복숭아 나눌 수 있어요? 없어요? 못 나누죠. 수박도 수랑 박 나누면 뜻이 없어집니다. 감자는 나눌 수 없죠. 감 따로 자 따로 나눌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자두는 자 따로 두 따로 나누면 두가 대체 무슨 뜻인지 알 수가 없죠. 요거를 우리 교과서 그대로 옮겨 볼게요. 이백삼십구 쪽입니다. 잘 적어봤을 거라고 생각하고 단일어에는 복숭아, 감자, 수박, 자두, 오이. 복합어에는 방울토마토, 산딸기, 풋사과 요렇게 적어보시면 되겠네요. 자, 방울토마토는 방울처럼 작은 토마토, 산딸기는 산에서 나는 좀 작은 딸기, 풋사과는 풋은 낱말을 꾸며주는, 뜻을 더해주는 낱말입니다. 덜 익은 사과를 풋사과라고 해요. 우리 이렇게 단일어와 복자, 복합어를 여러분이 잘 찾아서 썼기를 바라고, 이 번에 보면 어떤 말을 합해서 다른 한 낱말을 만들었는지 보기와 같이 알아보라고 했는데 방울토마토에 정확한 뜻이 있고 이 낱말을 쪼갰네요. 그쵸? 우리가 이것처럼 두 개로 낱말을 쪼개서 두 낱말이 합쳐져서 한 낱말이 된 경우에 예를 한번 들어볼 겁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예를 적어도 되고요. 선생님이 알려준 예를 통해서 여러분이 쪼개봐도 좋겠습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 호박 중에 혹시 애호박이라는 말 들어본 적 있나요? 애호박 어떤 호박이에요? 요렇게 호박인데 요, 요런 노란 누런 큰 호박 말고 요리할 때 우리 한식 음식 만들 때 자주 쓰는 요렇게 생긴 좀 길쭉한 모양의, 작고 길쭉한 모양의 호박 있죠. 요거를 애호박이라고 하는데요. 애호박을 낱말을 쪼개면 어떻게 쪼갤 수 있을까요? 애, 호박 요렇게 따로따로 쪼갤 수 있겠죠. 자, 호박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호박 맞는데 애라는 말이 들어갔어요. 어떤 호박일까요? 애기 호박? 어린 호박? 이런 느낌 나지 않나요? 우리 앳되다, 애처럼 보인다. 이 말은 뭐예요? 다 큰 것 같지 않다. 이런 느낌이죠. 실제로 애호박의 뜻은 덜 여문, 완전히 여물지 않은 어린 호박이라는 뜻입니다. 실제로. 이 호박은 그렇게 누런 그런 호박 아니고 덜 여문 이 호박을 애호박이라고 하고 요리할 때 사용을 한답니다. 애호박을 이렇게 낱말을 쪼개보면 애 따로 호박 따로인데 애랑 호박으로 쪼개면 이거는 뜻이 있는 낱말, 얘는 뜻을 더해주는 낱말이라서 그냥 호박 말고 덜 여문 어린 호박 얘기를 할 때 이렇게 두 낱말을 합쳐서 애호박이라는 새로운 낱말로 이야기를 합니다. 예를 적어보는 겁니다. 자, 그럼 다른 예시도 하나만 적어볼게요. 이번에는 산딸기 한번 해볼까요? 어떻게 쪼갤 수 있어요? 산 따로, 딸기 따로. 자, 그런데 이번에는 특별하게 쪼개도 각각 뜻이 있습니다. 산은 우리가 아는 그 산 맞고 딸기도 우리가 아는 그 딸기 맞아요. 자, 산딸기는 어떤 딸기? 산에서 나는 딸기죠. 산에서 나는 딸기를 산딸기라고 합니다. 이렇게 두 가지 이상의 낱말이 합해져서 더해져서 새로운 낱말을 만드는 경우를 우리가 지금 살펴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나요? 자, 이백사십 쪽과 이백사십일 쪽을 보면요. 이렇게 공통으로 들어갈 말을 빈칸 안에 써보라고 되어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땡 수건, 땡 수레라고 되어 있을 때 두 가지 빈칸에 공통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낱말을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이거 수건은 수건인데 무슨 수건이죠? 들고 다니는 수건? 손수건이라고 하죠. 요거는 수레는 수레인데 사람이 손으로 이렇게 잡고 끌 수 있는 수레, 무슨 수레? 손수레라고 합니다. 손수레. 공통적으로 들어갈 낱말은 손이고 손이라는 낱말이 공통적으로 들어가서 손, 수건, 손수레 이런 식으로 끊어서 이렇게 쪼개볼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고요. 또 여기 밑에는 이렇게 손이 들어갈 수 있는 낱말을 하나 적어보고 그림으로 그려보라고 했는데 선생님은 그림을 잘 못 그리기 때문에 낱말로만 적어볼게요. 손, 수건, 손, 수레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선생님은 손난로 적어볼래요. 자, 잘 안 보이니까 좀 크게 손난로.
난로는 난로인데 어떤 난로? 손에 들고 다닐 수 있는, 휴대할 수 있는 그 똑딱 눌러서 순식간에 열 오르게 하는 그 난로를 손난로라고 하죠. 이렇게 선생님은 적어봤어요. 손난로. 여러분, 손이 들어가는 다른 예가 있다면 그거 적어도 좋습니다. 손난로 역시 손 따로 난로 따로 이렇게 쪼개면 각각의 뜻이 따로 있죠. 손은 우리가 아는 이 손이고 다른 낱말과 함께 쓰이면 손을 사용할 수 있거나 손에 들고 다닐 수 있는 그런 의미를 가지면서 새롭게 낱말이 탄생합니다. 두 번째 활동도 해볼까요? 자, 이거 우리 어, 아까 봤던 이거 무슨 호박? 애호박이죠. 애호박. 왼쪽 이거는 애벌레죠. 애. 애라는 낱말은 이 자체로 뜻을 갖고 있기보다는, 뜻이 없다는 뜻이 아니라 이 자체로 뜻이 쓰이기보다는 다른 낱말의 뜻을 더해주는 용도로 많이 쓰입니다. 요 자체로 뜻이 쓰이기보다는 다른 낱말의 뜻을 더해주는 그런 낱말이죠. 애 어쩌구가 들어가는 낱말 한번 떠올려 볼까요? 뭐가 있을까요? 애호박과 애벌레처럼 애가 들어가는 낱말은 애송아지 라는 말 혹시 여러분이 못 들어봤을 수도 있을 거예요. 어른들이 많이 표현하시는데 시골에서 애란 말이 뭔가 어리다, 덜 여물었다 이런 뜻이잖아요. 애 송아지면 송아지 중에서도 어떤 송아지겠어요? 진짜 진짜 어린 송아지, 거의 갓 태어난 송아지, 어리고 좀 덜 큰 것 같은 송아지를 애송아지라고 합니다. 알겠죠? 이렇게 애가 들어간 낱말이 많지는 않고 조금 귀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애 어쩌구가 나오는 낱말을 보면 아, 여기 애 들어가 있구나. 이 애는 이 자체로 뜻이 쓰이기보다는 다른 쪼갠 다른 낱말을 뜻을 더해주는 데 쓰이는구나 라고 반가운 마음이 들었으면 좋겠네요. 자, 얼른 다음 쪽도 해볼까요? 한 가지만 더. 어떤 거 단어가 들어가야 되죠? 어떤 낱말이? 눈 사람이죠. 눈 사람. 눈 송이. 자, 눈이라는 낱말이 공통적으로 들어가는데 자, 둘이 같은 눈입니다. 사람 눈 말고요. 어떤 눈? 하늘에서 내리는 눈이죠. 이 눈이 들어간 낱말을 여러분이 하나만 써보세요. 어떤 걸 쓰면 좋을까요? 눈길도 있고 선생님은 함박눈이라고 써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혹시 눈이라는 낱말이 뒤에 가서 당황하셨나요? 이 더할 뜻을 더할 때는 이 낱말이 앞으로 가든 뒤로 가든 상관없어요. 합쳐지기만 하면 돼요. 눈, 길, 눈이 뒤덮인 길 일 때는 눈이 앞에 오지만 함박 눈과 같이 눈이 뒤에 올 수도 있는 거죠. 당연히 낱말을 합칠 때는 앞과 뒤가 상관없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상관이 없다기보다는 앞과 뒤가 둘 다 합해질 수 있으니까요. 함박 눈 이렇게 적어봤고 혹시 그림으로 나타내고 싶은 친구들은 그림으로도 나타내보세요. 함박눈은 눈은 눈인데 어떤 눈이죠? 함박! 엄청 푸짐하게 한꺼번에 많이 내리는 눈을 함박눈이라고 하죠. 지금은 너무 더운 여름이라 그런지 선생님은 벌써 겨울이 그리워집니다. 이렇게 적어볼게요. 여러분을 처음 만날 때는 너무 추워서 패딩을 입어야 했던 삼월이었는데 어느새 더운 여름이 되었어요. 이렇게 적어봤죠. 자, 우리가 이번 시간에 낱말의 짜임을 알아봤어요. 낱말의 짜임이 뭐예요? 낱말을 합해서 새로운 낱말을 만들거나 또는 낱말을 쪼개서 낱말의 뜻을 짐작하거나 이런 활동을 했습니다. 이렇게 낱말의 짜임을 알면 무엇이 또 좋을까요? 우리는 낱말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낱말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이해할 수 있어요. 얘가 뜻을 갖고 있는 낱말이랑 뜻을 더해주는 낱말을 사용해서 합쳤는지, 각각 뜻이 따로따로 있는 낱말끼리 합쳤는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는 알 수 있습니다. 산, 딸기같이 각각 뜻을 갖춘 낱말인지, 풋, 사과처럼 한쪽이 다른 쪽을 뜻을 더해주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만들었는지 이해할 수 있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낱말의 짜임에 대해서 배웠어요. 어떤가요? 우리가 단일어, 복합어라는 조금 어려운 용어도 배웠고 직접 예시를 들어가면서 낱말을 합치고 쪼개보기도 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도 이어서 이렇게 낱말의 짜임, 낱말을 만드는 거를 한 번만 더 공부를 하고 그 다음 시간에 드디어 배경 지식을 활용해 글을 읽는 것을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약간 생소하고 어려운 낱말의 짜임에 대해서 공부하느라 고생 많았고요. 여러분이 푼 이백사십 쪽, 이백사십일 쪽 문제를 여러분이 교과서에 여러분이 푼 것을 사진으로 찍어서 클래스팅에 글 또는 답글로 달아주길 바랍니다.
알겠죠? 여러분이 사진을 찍어서 올리지 않으면 개학할 때 여러분 교과서를 다 가져와서 검사 맡아야 돼요. 그럼 너무 힘들겠죠? 미리미리 클래싱에 올려주기를 바라면서 선생님은 이번 시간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